기도하시겠습니다. 세상 만물을 주관하시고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올해 마지막 12월을 맞아 한 해 동안도 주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게 하시고 거룩한 주일 아침 주님 앞에 나와 경건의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멘.
올 한 해를 보내면서 감사할 일도 제대로 감사하지 못하고 믿음이 연약하여 때마다 잘못하고 후회할 일들이 많이 있었음을 고백하고 회개합니다. 밝아오는 새해에는 기뻐할 일들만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언제나 저희를 보호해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 올 한 해 동안도 코로나로 인해 정신없이 달려왔지만 방역당국의 피나는 노력과 워드 코로나 시행으로 일상이 하나씩 회복되는 듯 하였으나 오미크론이라는 변이 바이러스 발견으로 또 다른 위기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모두가 이 위기를 현명하게 대처하여 우리에게 다시는 고통과 두려움을 당하지 않게 하시고 현상을 잘 극복하여 모두가 어려움 없이 연말을 지낼 수 있게 회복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멘.
사랑의 주님, 우리는 지금 내년 대선을 앞두고 후보를 비롯한 관계자들이 서로를 헐뜯고 지나온 과거들을 들춰내어 서로를 비방하며 확인되지 않은 정보들로 유권자인 국민들을 혼란 속으로 빠뜨리고 있습니다. 일시적인 겸손과 표를 위한 미소와 말로만 내세우는 공약을 우리가 구별할 수 있는 지혜를 주시옵고 그들이 말하는 잘못된 정보와 유혹에 현혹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진정으로 나라의 미래를 위하고 국민을 위한 정치를 하게 하시고 가난한 자나 부유한 자나 젊은이나 나이 든 자나 서로를 배려하고 화합과 협력으로 나라를 올바르게 세울 수 있는 믿음의 지도자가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우리의 구원자 되시는 주님, 지역 복음화를 위해 밤낮으로 기도하시는 담임 목사님께 성령의 능력을 더하셔서 오늘도 말씀을 선포하실 때에 거룩하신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열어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기쁨으로 순종하며 믿음의 확신을 갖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오늘도 보이지 않는 곳에서 섬기며 봉사하는 손길들에게 은혜를 더하여 기쁨이 충만하게 하시고 그들의 가정과 직장과 사업장에 건강과 경제적으로 어려움 없이 하게 하여 주시옵고 날마다 찬양이 넘치는 연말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또한 우리 가족 가운데 불편한 몸으로 연말을 보내며 새해를 맞이한 이들에게도 큰 축복을 주셔서 하루빨리 건강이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